안녕하세요. 네, mayjin입니다. 네, 요즘 제가 영상을 계속 못 올렸죠. 요즘에 제가 좀 이사 문제도 있고 그래서 제가 외곽으로 조그맣게 이제 집을 짓고 이제 이사를 가다 보니까 이제 거기 좀 정리를 하느라 제가 한동안 이쪽에 거의 신경을 못 썼거든요. 그래서 좀 구독자분도 좀 많이 늘어나시고 그래서 제가 좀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제가 한동안 좀 신경을 못 써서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좀 되고, 그래서 이제 좀 나와서 이제 차근차근 다시 좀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좀 기다렸던, 기다리셨던 분들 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이제 또 이제 원라이트 이런 거 예전에 하던 것도 계속 좀 이어가려고 하고, 오늘도 이제 저랑 예전에 같이 작업했던 그 모델분이랑 원라이트 촬영으로 이제 계속 느낌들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뭐 좀 더, 예, 재미있게 촬영을 해보려고 나왔는데, 오늘 이제 태풍이 오는, 네, 전전날 정도 됐어요. 오늘 일요일인데, 오늘 또 비가 오는데도 그래도 좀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영향이 없어서 얼른 촬영하고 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언제 또 태풍 영향권이 될지 모르니까 다들 태풍 피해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도 원라이트에 약간 좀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을 한번 좀 반복하는 느낌을 한번 더 가볼게요. 제가 계속 바빠가지고 <laughs> 계속 이제 디테일하게는 좀 많이 좀 컨셉 촬영을 못하고 있는데, 요거 하고 또 다른 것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좀 다시 한번 잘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또 원라이트 촬영을 한번 보시고 또 이런 이런 느낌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잘 보시면 재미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이제 촬영 세팅은 해놓고 보여드리고 좀 이따 다시 촬영장에서 뵐게요. 아, 네, 이제 촬영 현장으로 왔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원라이트로 촬영을 할 건데, 어, 오늘은 이제 저번에 썼던 라이팅이랑 동일해요. 근데 동일한데 약간 사람에 따라서 약간 조금씩 뭐라 해야 되나, 약간의 그냥 각도 차이가 약간 있을 뿐이라 인물의 얼굴 빛이 맞는 걸 보고 조금씩 조금씩 조절하면서 아마 촬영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보면 이 오른쪽에 있는, 어, 저 조명이 대략 한, 한 두 시 방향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시계로 봤을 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모델 쪽으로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비치는 듯한 느낌으로, 네, 조명을 잡아주시면 되고, 어, 왼쪽에는 블랙 이제 고부를 대서 약간 그림자 부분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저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저 밑에 탁자는 모델의 요청으로, 네, 해드렸고요. 저게 이제 반사판 역할을 해서 밑에서 약간 치고 올라오는 빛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밑에 턱 밑에나 이런 부분의 그림자들을 조금 더 약간 상쇄시켜 주긴 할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여기, 네, 이게 지금 모델이 이쪽에 정면으로 있게 되고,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여기 빛이 요 가운데 강한 부분이 보이시죠? 이게 모델을 바로 상하, 향하질 않아요. 그래서 약간 왼쪽에, 화면을 봤을 때 왼쪽, 이 옆쪽에 이 부분이 좀 더 이제 사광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 광으로 직접적으로 비춰서 이제 촬영을 하는 거고, 이런 직광 부분은 옆으로 흘려줘서 모델한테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빛이 이제 이런 하이라이트가 강하게 생기지 않고 약간 좀 부드럽고 좀 풍부한 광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네, 세팅을 해 놓은 겁니다. 지금 요, 요 소프트박스를 이렇게 이용하는 부분들이 지금 여러 가지로 좀 정면이나 측면이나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좀 약간 무난한 빛을 계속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좀 많이 사용을 하시죠. 처음에 하실 때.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좀 직광을 치는 거랑 이렇게 빛의 각을 좀 틀어줘서 만들어주는 거랑 굉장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잘 보셔가지고 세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팅 하나로만 해도, 네, 원라이트로만 해도 충분히 좋은 사진들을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세팅을 만들어 놓고 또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완전하게 지금 그때 예전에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못 해드려서 이런 거 좀 보완하면서 좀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요번에 좀 이런저런 좀 느낌들을 좀 많이 만들려고 계속 좀 이렇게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이제 계속 이제 촬영을 좀, 예, 좀 늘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쪽에서도 좀 정리가 다 안 끝나서 제가 당분간은 좀 이게 집 짓고 거기 이제 뭐 마무리 이런 좀 준공하는 부분 때문에 이런 거 좀 마무리 할 때까지 약간 좀 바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시간 나는 대로 계속해서 할 테니까 좀 잊지 마시고 지켜봐 주시고요. 네, 오늘들은 촬영 한번 좀 진행해보는 거 좀 잘 봐주시고, 네, 중간중간 촬영 영상 보시면서 좀 이따 다시 뵐게요.
Think about it, make it feel so, so high, make it feel so, so high, make it feel so high. Tell me if it's funny, disappear, honey. When will you come me or call me? 'Cause I have for you a crazy price. Oh, you have something, something in your eyes of power, and I can't deny I love it. There are no limits for us, so we can't understand now. Baby, don't think about it. Make it feel so, so high. Make it feel so, so high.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Once again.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Something in your eyes of power, and I can't deny I love it. There are no limits for us, so we can't understand now. Baby, don't think about it. Make it feel so, so high. Make it feel so, so high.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Once again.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so high, I make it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Feel so high, you never know why.
네, 여러분 이제 촬영 다 마무리됐습니다. 네, 오늘도 이제 좀, 네, 아, 좀 뭔가, 어, 좀 너무 제가 사진을 좀 손을 놨었는지 생각보다 처음에 약간 좀 저도 약간 감정 잡는데 약간 좀 힘이 들어서 살짝 고생 아닌 고생을 좀 했습니다. 네, 제가. 근데 모델분 친구도 저랑 오랜만에 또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촬영들은 약간 좀 이런 감정 교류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서로 처음에는 약간 좀, 어, 어색했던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마무리는 잘 됐고요. 오늘도 약간 좀 모델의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 그리고 모델의 뭐 제가 보고 이 모델을 어떻게 느끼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느낌들의 표현은 그래도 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라이트 하나로도 계속 이제 촬영을 해보고 있는데 제가 좀 더 다양한 액세서리로도 만들어 드려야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약간 좀 계속 바빠가지고 예, 이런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못 드리고 좀 제가 또 너무 좀 대강대강 준비해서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예전에 해, 해놨던 거 약간 좀 보강하는 걸로 오늘 좀 급하게 좀 촬영을 하나 했어요. 자꾸 못 올려드리는 것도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좀 계속 꾸준히 지켜봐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좀 너무 안 올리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고요. 일단 제가 거기 네, 그 집이 <laughs> 좀 약간 지방 쪽으로 가서 이제 전원생활 쪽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아직 이게 다 새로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집도 새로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인터넷이 아직 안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 좀 신청을 했는데 뭐가 약간 좀 또 설치가 막 돼야 되고 해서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해서 제가 지금 자주 못 올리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짤막짤막하게 릴스 이제 간단한 것들은 제가 이제 테더링을 걸어서 <laughs> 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요런 것들도 제가 중간중간 해서 최대한 어 뭐 어떻게 움직여서라도 올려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좀 어 기다리셨던 분들한테 많이 죄송하고요. 제가 좀 더 열심히 움직여서 예, 좀 더 이제 좀 많이 영상을 좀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뭐 부족하지만 계속 봐주시는 분들 되게 감사하고요. 또 요 부분 부분들을 좀 더 재미있게 한번 풀어갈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또 재밌는 촬영으로 찾아뵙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고 다들 태풍 오는 거 조심들 하시고 무사히 잘 지내시고 명절도 잘 세시고 아마 좀 제가 네, 또 뵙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안녕!